자, 백두산 흑도라지입니다. 백두산 흑도라지의 전형적인 형태이면서도 좀 무게가 좀 상당히 많이 나가는 그런 도라지입니다. 백두산 흑도라지 한번 좀 자세하게 이렇게 살펴볼 기회가 있으면 싶어서 자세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전체적인 윤곽은 이렇습니다. 전체적인 윤곽은 이렇습니다. 백두산 흑도라지와 제가 어제 작업한 <clears throat> 한번 비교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거는 <clears throat> 더덕인데 300g 이상, 원래 씻기 전에 300g 이상 나갔던 더덕입니다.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여기 백두산 흑도라지입니다. 흑도라지 무게가 약 230g 정도 되는, 방금 씻어서 제가 작업 중인데 좀 큰 놈이고, 그 다음에 대표성을 가진 그런 도라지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. 백두산 흑도라지, 황도라지도 있네요. 흑도라지, 흑색도 있고, 씻어가지고 지금 판매용으로 지금 나가는 겁니다. 한두 개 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평균 무게가 80g 정도 나가고, 작은 거는 85, 작지도 않네요. 조그만한 거 50g 정도, 그 다음에 80g 정도, 110g 정도, 조금 크네요. 140g 정도, 조금 더 큰 거 보실까요? 240g 정도 되네요. 좀 더 큰 것도 있을까요? 좀 더 큰 거 볼까요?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150g. 생각보다 작네요. 이렇게 지금 백두산에서 채취한 흑도라지들을 지금 씻어서 말리는 작업 중입니다.